어, 피아노를 시작하기 전에 하프시코드에 대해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아마 여러분들을 깜짝 놀라게 할지도 몰라요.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빛나는 스타였던 하프시코드는 바로크 음악의 근간이었습니다. 피아노와는 달리 독수리 깃털로 현을 퉁겨내는 방식으로 소리를 만들어내 밝고 공명하는 음색을 자랑합니다. 중세 후기에 등장한 하프시코드는 독특한 음색과 넓은 음역으로 청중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음악 표현의 혁명이었죠. 바흐나 핸델 같은 작곡가들은 하프시코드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는 명곡들을 특별히 작곡하기도 했습니다. 정교한 디자인에 화려한 장식까지 더해진 하프시코드는 시각과 청각을 모두 만족시키는 걸작이었습니다. 비록 결국 피아노에게 주도권을 넘겨주었지만 하프시코드의 영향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바로크 음악회부터 현대적 재해석에 이르기까지 그 유산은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바삭하고 반짝이는 음색을 들을 때면 역사의 소리를 듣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하프시코드, 음악과 혁신이 만나는 곳이죠.